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소리지르며 종려나무 가지를 길에 펴며 예수님을 환영하였습니다. 예루살렘의 무리들이 그렇게 열렬히 주님을 환영했던 것은 예수님께 간절히 바라는 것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은 자신들이 나라를 잃고 고역과 가난으로 힘들고 고달픈 삶을 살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기를 해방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랬던 것이었습니다. 그 무리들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요 부르며 외쳤습니다. 무리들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른 이유는 다윗의 자손이기도 하셨지만 이스라엘 역사상 다윗보다 위대한 왕이 없었고 다윗 왕은 강한 국력으로 넓은 영토를 소유하고 백성들도 다 배불리 먹고 주변 나라의 조공까지 받을 정도로 그렇게 강한 나라로 통치했던 왕이었습니다. 주변 나라들이 얼씬도 못했습니다. 백성들은 그가 왕으로 다스릴 때 태평성대를 누렸습니다. 이스라엘의 후손들은 언제나 다윗과 다윗이 통치하는 시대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것이 바로 시오니즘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예언자를 통해 시온의 영광을 회복하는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에서 나온다고 예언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바로 그 다윗의 왕국 시온의 영광을 회복해 주기를 기대했기에 다윗의 자손이요 힘주어 외쳤던 것입니다. 무리들은 또 예수님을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렇게 또 부릅니다. 주의 이름으로, 이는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셔 신음에 빠져 고통당하는 백성들을 구원하신다는 것, 바로 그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의 이름으로 오신다 그렇게 부르고 외쳤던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예수님이 보고 바로 하나님이 보내시는 메시아가 되어서 자기들 구원해 주시고 로마로부터 해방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기도하였기 때문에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라고 소리치며 열렬하게 환영했던 것입니다. 무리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벗어서 길에 깔았습니다. 그리고 종려나무를 길에 던지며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고대 근동 풍습 중에 전쟁에 나가 승리하고 돌아오는 개선하는 왕을 환영할 때 이처럼 옷을 벗어서 길에 펴고 종려나무를 꺾어 흔들어 댔습니다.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로마의 군대를 이기고 승리할 것, 승리하는 왕으로 기대했기 때문에 자기들의 옷을 벗었어 길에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그렇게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했던 것이었습니다.
무리들이 그렇게 열렬히 환영했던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바로 자신들의 삶의 문제, 육신의 문제, 로마로부터 해방시켜 주시는 메시아로 생각했고 기대했기 때문에 그렇게 열렬히 환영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일주일도 안 돼서 무리들은 예수님에 대한 태도가 백팔십 도 달라져서 변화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빌라도 법정에 모인 무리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빌라도에게 소리칩니다. 예수를 죽이라고 소리칩니다. 도대체 왜 이 무리들은 이렇게 백팔십 도 그의 태도가 달라졌을까요? 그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자기들이 바라고 기대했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달랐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과 같은 힘 있는 왕으로 나라를 회복하고 자기들을 로마에서 구원해 줄 것을 기대했지만 예수님은 지금 제사장 무리들에게 잡히시고 또 빌라도에게 넘겨주셔서 법정에서 힘없이 끌려가는 거고 끌려가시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무기력하고 약한 모습에 실망하고 또 실망하게 됐습니다. 이 무리들은 이 실망이 변화해서 분노가 되었고 분노는 주님을 십자가에 내어주게 되었던 것입니다. 기대가 큰 만큼 실망도 컸고 실망이 큰 만큼 그들의 분노는 크게 달하게 된 것입니다. 무리들이 실망한 것은 예수님께서 무리들을 속이시거나 기만하신 것입니까? 아니면 정치적인 쇼를 했습니까? 정치인들이 당선을 위해서 정치적 공약을 하며 당선되면 빌공짜 공약이 되어버리는 주님께서 그런 공약이라도 약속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을 속이거나 기만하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문제는 무리들의 기대가, 그들의 신앙이, 그들의 믿음이 잘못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무리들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만약 무리들이 예루살렘에 있어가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았다면, 예수님께서 무엇하러 세상에 오신 분인지를 분명히 알았다면 예수님을 이렇게 배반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종려주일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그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영접했던 이 무리들, 그러나 일주일도 안 돼서 백팔십 도 변화돼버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러 소리쳤던 이 무리들을 보면서 오늘 우리들의 신앙, 우리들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돌아보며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는 이 주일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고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누구시고 어떤 일을 하러 세상에 오신 분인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 분명히 알아야지만 우리가 엉뚱한 기대를 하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주님을 배반하고 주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라 선포하면서 예수님은 세상 죄를 사하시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어린 양이라 말씀했습니다. 마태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아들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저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말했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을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시다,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죄인의 구세주라는 것이 오늘 성경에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스스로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기려 받을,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아멘. 대속물이 되기 위해서 오신 분이심을 스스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죄인의 구세주로, 죄인을 구원하시는 메시아로, 죄악에서 건지시는 그리스도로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 땅에서 부귀 영화를, 어떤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죄에 빠져서 죽었던 내 영혼이 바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고 내 영혼이 구원받고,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영원한 기업을 상속받는 것, 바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바로 그것을 기대해야지만이 실망하지 않는 신앙생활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많은 교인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된 신앙, 예수님이 누군지를 모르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을 해서 정말 뜨겁게 믿다가 자기의 삶의 문제, 세상적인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을 때 낙심하고 시험에 들고, 그리고 신앙을 버리고 예수님도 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결과를 가져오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무리들은 세상적이고 육적인 것을 얻고자 예수님을 환영하고 찬양했습니다. 오늘 내가 이 자리에 나와서 세상적인, 세상적인 것만을 얻고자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린다면 우리 또한 이 예루살렘의 무리들과 같이 금방 실망하고 낙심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심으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생을 얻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이 드리는 모든 예배, 여러분의 신앙, 그리고 찬송의 이유가 바로 예수님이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것, 이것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만왕의 왕이시고 세상을 창조하시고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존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낮아지고 낮아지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낮고 천한 베들레헴 한 여관 마을 구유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나귀 새끼 하나 구할 돈이 없으신 가난한 자로 세상에 사셨습니다. 천한 동네 갈릴리 나사렛 출신이었습니다. 갈릴리 지방은 가난하고 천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갈릴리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냐고 하면서 예수님의 출신지를 놓고 비아냥거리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주님은, 만왕의 왕이신 주님은 낮고 천한 곳으로 태어나시고 자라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도 나귀 새끼를 탄 것은 왕이나 높은 자들이 타는 동물이 아닙니다. 아주 천한 자들이 타는 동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신 것은 성경을 예언을 이루려 한 것도 있지만 바로 겸손하신 왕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강하고 힘 있는 권력자의 모습이 아니라 낮아지심으로 겸손해지신 겸손하신 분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을 겸손한 분으로 믿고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교만하지 않고 늘 삶 속에서 겸손하여 다른 사람들 앞에서 겸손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고, 그럴 때 우리들이 실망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따라서 겸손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겸손하셨고 그의 생애 전체가 다 겸손의 삶을 보여주시고 오늘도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도 나귀 새끼를 타고 올라가신 그 모습, 그것은 겸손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았다면 우리 또한 주님을 따라서 겸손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보다 나은 사람들에게, 권력 있는 사람들에게 낮아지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나보다 못하고 가난하고 연약한 들 앞에서 나를 낮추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낮고 천한 사람들이 아니라 그보다 더 낮은 죄인들을 위해서 낮아지신 것입니다. 낮아질 필요가 없는 자들 앞에서 낮아지신 것입니다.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의 낮아짐의 목적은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진정한 겸손은 다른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프리카의 챔체미 지역에 교회당을 건축한 바로 그들의 연약함 안에 낮고 천한 그들 앞에 우리가 그들보다 더 낮아지는 아름다운 주님을 따라가는 삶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필리핀의 컴패션을 통해서 어린아이들 여러 명을 입원, 정말 한 달에 삼만 원, 사만 원이 없어서 생활하지 못하는 자들에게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그들을 위해서 성경을 보내고 낮고 천한 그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들보다 더 낮아짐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구원을 이루는 아름다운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는 겸손의 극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낮아지고 겸손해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때로는 결단과 뼈아픈 아픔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진정 낮아질 때 주님의 고난에 참여하게 되고, 그럴 때 부활의 기쁨, 하나님 나라의 그 의와 희락과 평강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낮아지신 것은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섬기기 위해서 낮아지신 것입니다. 여러분, 섬기지 않고 낮아져봤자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종이 되어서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낮아지고 또 낮아지고 또 낮아진 것입니다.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을 섬기고 그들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나에게 까다롭게 하고 해를 주는 이웃을 섬기는 것이 어려운 것입니다. 주님은 죄인뿐 아니라 자기를 십자가에 죽이라고 외쳤던 그 많은 유대인들을 위해서 주님은 섬기고 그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죽어 가셨던 것입니다. 섬김의 삶을 위해서 어려움을 감수하고 대가를 지불하는 바로 주님의 고난에 참여하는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좋은 사람들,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바로 섬김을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고 진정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낮아져서 다른 사람을 섬길 때에 희생 없이는 다른 사람을 섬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섬기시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우리들에게 대속물로 내어주셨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된 우리를 섬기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받고 자기 목숨을 우리에게 아낌없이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좋은 사람, 예수님을 온전히 잘 믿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대가를 기꺼이 지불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고 즐거워합니다. 자기의 시간을 주고 몸도 주고 마음도 주고 물질도 줍니다.
때로는 섬기기 위해서 모욕도 당하기도 하고 오해도 받기도 하고 듣기 싫은 말도 하고 견뎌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왜 십일조 생활을 하고 감사 생활하고 헌금 생활을 합니까? 여러분들이 왜 교회 와서 밥을 지어서 모든 성도들을 섬깁니까? 왜 그런 희생을 합니까? 여러분들이 왜 교회 와서 청소를 하고 교회를 아름답게 꾸미고 있습니까? 왜 그런 희생을 합니까? 여러분들에게 모든 희생과 모든 헌신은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도 주님을 닮기 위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정말 예수님께서 자기를 희생하고 십자가에 고난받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섬겨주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섬김이 희생이 없으면 섬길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오늘도 여러분들의 그 희생을 통해서, 그 헌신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구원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종려주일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무리를 보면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여전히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이며 교만하며 다른 사람보다 더 내가 나아지기를 원하는 그런 잘못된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않는지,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만사 형통하고 그리고 복을 얻고 모든 사람보다 더 잘 될 것이라는 그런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께서는 바로 나의 그런 육신적인 모든 문제를 채워주시는 분이라고 생각하면서 믿고 있지 않는지, 또 그렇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 때때로 내가 실망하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고 시험에 들기도 하지는 않았는지, 오늘도 이 종려주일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종려주일을 통해서 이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이 아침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으며 예수님은 누구시며 내가 믿는 예수님은 나는 누구로 믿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온전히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믿을 때에 우리는 실망하지 않을 것이고 낙심하지 않을, 예수님을 영원히 배반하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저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얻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살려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로 우리는 복에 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우리가 바랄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단지 이제 주님이 내게 베풀으신 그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 그것을 위해서 갚기 위해서 살겠습니다. 결단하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갚기 위해서 우리가 살려고 결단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우리의 삶의 평강과 기쁨도 허락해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이천 년 전 예루살렘의 무리들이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외쳤던 그 무리들을 보고 또한 얼마 되지 않아서 또한 주님을 배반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쳤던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나의 모습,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회개하고 회개하오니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무지와 불신앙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들과 우리가 너무나도 다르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됐습니다. 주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 말씀 주셨사오니 예수님은 어떤 분으로 세상에 오셨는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고 온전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고 호산나 찬양하며 영원히 주님을 배반하지 않고 주님을 따라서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삶을 본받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